자, 이번에 철원에서 군사시설 보호구역에서 통제보호구역에서 제한보호구역으로 해제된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이 통제보호구역은 군사분계선으로부터 직선거리 10km 이내 지역을 설정을 해서 여기는 군사 목적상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어떠한 건축물의 신축이나 개발 행위를 원천적으로 금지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군사분계선으로부터 직선거리 25km 이내 지역을 제한보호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이곳에서는 어떤 건축물의 신축이나 개발행위를 군부동의를 득해야지만이 개발행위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원천적으로 금지되는 곳에서 군부 협의를 통해서 가능하게 됐다는 것만 해도 상당히 규제가 많이 완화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곳이 어디냐면은 먼저 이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철원읍, 여기가 이제 대말이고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여기 이제 노동당사입니다. 노동당사는 뭐 여러분들이 한 번씩 다 들어보신 곳이고, 그래서 이 노동당사에서 2차선 도로를 따라서 이쪽이 통제보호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쪽 관전리 일원 여기가 이제 통제보호구역에서 제한보호구역으로 해제가 돼서 군부동의를 득하면은 건축물을 신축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개발 행위도 가능한 곳으로 이제 변경이 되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나가게 되면은 여기 월하리, 월화삼거리가 있고 월하리 마을이 있습니다. 이 월하리 마을 쪽도 이제 해제가 됐고, 그 다음에 이 뒤쪽, 여기가 중리라는 지역인데 여기 경지 정리된 논이 대부분인 중리 지역도 완화가 됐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중리 같은 경우는 뭐 농림지역 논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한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됐다 해도 농림지역의 규제를 받기 때문에 여기 농가주택이나 뭐 그 다음에 농가 창고라든가 이런 것만 군부 동의를 득한 다음에 어떤 신축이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동송읍 이길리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더 가게 되면 여기 이제 토교 저수지를 지나서 이 금강산 가던 옛날 철길이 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여기 이제 이길리 마을이 있습니다. 예, 이길리 마을하고 이쪽에 이제 이길리 논 일원, 여기가 이번에 제한보호구역으로 해제가 됐고, 조금 더 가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그 구정현리, 그리고 이쪽에 신정현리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현리 일대 일원이 이제 제한보호구역으로 규제가 완화됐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규제가 완화된 것은 좋은 일입니다만은 어쨌든 이쪽도 보게 되면은 정현리도 경제정리된 농림지역이고 이길리도 농림지역 논이기 때문에 여기에 어떠한 뭐 개발행위라든가 이런 거는 뭐 크게 와닿는 부분은 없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개발 행위를 하려면은 기존에 있는 이 농림지역이 용도 변경을 통해서 뭐 관리지역으로 변경이 된다든가 해야지만이 어떠한 개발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뭐 통제 보호구역에서 제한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것만 해도 상당히 많이 좋아진 것이다. 이렇게 뭐 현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